자, 두 번째 무게와 질량. 그 전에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잠깐 복습해 볼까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뭐 했냐면은 중력했죠. 중력. 기억나요, 여러분? 자, 중력이란 걸 했고, 자, 중력이란 거는 뭐였냐면, 자, <clears throat> 중력이란 거는, 자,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을 우리 지구의 중력이라고 했다고 그랬죠? 그리고 방향은 어느 방향이냐면 지구 중심 방향 또는 지표면의 수직인 방향, 연직 방향이라고 저번 시간에 했죠. 자, 오늘은 두 번째 무게와 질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무겁다는 말이랑 가볍다는 말을 많이 들었죠? 자, 이때 이 무겁다 가볍다를 결정하는 거는, 자, 물체에 작용하는 누구의 크기냐면은 중력의 크기 때문이에요. 즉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이 크면은 무겁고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이 작으면 가볍다는 표현을 하죠. 자, 근데 우리가 용어를 하나 더 정의해 주면은 또 무게란 용어를 정의해줘요. 무게. 자, 이때 무게는 뭐냐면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그 중력의 크기를 우리 물체의 무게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 물체랑 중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중력이란 건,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여러분 옆에 어디 필기하세요. 중력이란 건 특히 어디냐면은 지구에서의 중력이란 건 지구가 당기는 힘이에요. 지구가 당기는 힘. 여러분 옆에다가 메모하세요. 좀 글씨 작게 해갖고 지구가 당기는 힘. 자, 근데 이걸 뭐라 그러냐면 우리, 자, 뭐라 그러냐면은 무게라고 그래요. 무게. 자, 무게인데 어디에서의 무게냐면은 지구에서의 무게라고 그래요. 자, 반면에 여러분 중력이 꼭 지구에서만 있는 게 아니겠죠? 중력이 지구뿐만 아니라 달에서도 있을 수 있어요. 달. 자, 그럼 달에서의 중력은 아까 지구에서의 중력은 지구가 당기는 힘이라고 그랬죠? 힘이라고 그랬죠? 자, 달에서의 중력은 네, 달이 당기는 힘. 달이 당기는 힘. 좀 필기량이 있으니까 여러분 작게 써야 돼요. 자, 그럼 이때도 자, 무게. 자, 무게인데 어디에서의 무게냐면은 달에서의 무게예요. 자, 그래서 중력이란 말이랑 무게란 말이랑은 거의 여러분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우리 계속 진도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자, 우리 무게가 뭔지 일단 했죠? 자, 그러면 무게는 어떻게 측정하냐면은 여러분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죠? 뭐로 측정할 수 있냐면은 용수철 저울 있죠? 용수철 저울 또는 가정용 저울로 측정을 해요.
자, 그리고 우리 아까 무게는 중력, 즉 힘이라고 그랬죠. 힘. 자, 그러니까 역시 이 단위는 힘의 단위와 같은 뉴턴을 사용해요. 자, 그리고 여러분 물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같은 물체라도 장소에 따라 무게가 다르게 측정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 뭐 우주인 나왔죠? 자, 사람이 여러분이 지구에서 걸어 다닐 때랑 달에서 걸어 다닐 때랑 여러분의 실제 무게는 다르게 느껴져요. 물론 질량은 같아요. 자, 뭐 자세한 건 다음에 또 하도록 하고요. 자, 그럼 계속 아래 내용으로 내려가 볼까요? 자, 중력에는 자, 거기 나온 해보기는 수업 시간에 하도록 할 거고요. 밑에 내용을 좀 더 볼까요? 자, 중력은 우리 지금까지 지구에 대해서 얘기했죠? 자, 근데 달이나 화성과 같은 다른 천체, 뭐 천체란 건 여러분 뭐 하늘에 있는 이런 지구와 달 같은 거를 얘기하죠. 자, 얘네들에게도 각각을 작용을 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작용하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달 있죠, 달. 달은 지구 중력의 6분의 1이에요. 그래서 달에 가면 물체의 무게 또한 지구에서의 6분의 1. 그래서 달에서 간 우주인은 우주복을 입어도 실제보다 6분의 1 가볍게 느껴져요. 자, 그럼 여러분 선생님이 필기를 좀 할게요. 여러분 오른쪽 아랫부분에 필기할 공간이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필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어떤 내용을 필기할 거냐면은, 자, 우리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자, 1kg인 물체가 있어요. 자, 1kg인 물체. 자, 이 물체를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 중력이라고 그러겠죠? 중력. 자, 뒷부분에 나올 텐데 일단 알아봅시다. 이때 1kg인 물체를 받는 중력은 9.8 뉴턴이에요. 뉴턴. 그래서 약 크기가 얼마죠? 네, 약 10뉴턴이요. 자, 10뉴턴. 자, 그 다음에 자, 또 어떻게 되냐면은 예를 들어서 질량이 10배 늘어났어요. 10kg. 자, 10kg인 물체의 중력은 네, 1kg일 때가 9.8이었으니까 당연히 98뉴턴. 자, 그럼 약 얼마가 나오냐면은 100이 나오겠죠? 100뉴턴. 자, 그럼 이번에는 자, 질량이 60kg이에요. 자, 그럼 이 물체의 중력은 얼마냐면은 자, 지금 현재 6배가 됐죠. 6배. 자, 얘가 6배가 됐으니까 얘도 역시 6배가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계산해 보면 얼마가 나오냐면은 588뉴턴. 자, 약 얼마가 나오냐면은 600뉴턴이 나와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100kg인 물체의 자, 중력은 자, 얼마냐면은 이 10kg보다 1kg보다 100배가 됐죠? 그러니까는 280 뉴턴. 그럼 약 얼마가 나와요? 네, 약 1000 뉴턴이 나와요. 자, 근데 문제는 지구가 아니라 여러분 달로 가요. 달. 지구에서 우리가, 자, 지구에서 달로 갔을 경우. 자, 우리 달의 경우는 지구의 6분의 1이라고 그랬죠. 지구의 6분의 1. 자, 그러면 1kg인 물체를, 자, 달로 갖고 가면, 네, 얼마가 나오냐면은 6분의 10뉴턴. 자, 10kg인 물체를 달로 가면 약 6분의 100뉴턴. 자, 그럼 60kg인 물체. 여러분 보통 여러분 체중이 60kg 정도 되죠? 60kg인 여러분이 만약에 달에 갔다. 자, 그러면은 얼마로 느껴지냐면은, 자, 6분의 100, 즉 100뉴턴으로 느껴지겠죠. 100뉴턴으로 무게가 돼요. 자, 근데 여러분 이 100뉴턴, 자, 달에서지만 지구에서의 100뉴턴, 자, 지구에서의 100뉴턴은 마치 질량이 10kg인 물체랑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60kg으로 달나라에 갔다. 그럼 여러분 무게는 100뉴턴으로 100뉴턴인데 이거는 마치 지구에서 얼마랑 같냐면 10kg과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60kg인데 달나라에 가면 마치 지구에서의 10kg 정도로 느껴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아까 우리 물체의 무게 있죠, 무게. 자, 물체의 무게는 장소에 따라 달라진다고 그랬어요. 물체의 무게는 장소. 그러니까 아까 지구나 달 또는 화성 다른 곳에 가면 달라져요. 자, 근데 여러분 알고 있지만, 자, 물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양. 자, 고유한 양은 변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젓가락 10개를 갖고 달나라에 갔어요. 근데 갑자기 젓가락이 6분의 10개로 줄어들진 않고요. 젓가락 10개가 그대로 갖고 있어요. 자, 이것처럼, 자, 장소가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 물체의 고유한 양을 우리 뭐라 그러냐면은 질량이라고 그래요. 질량이 뭔지 잠깐 볼까요? 질량이 여기 나온 것처럼 여기 용어가 나왔는데, 어떤 물체에 포함되어 있는 물질의 고유한 양, 그 정도라고 그냥 알면 되고요. 자, 다시 필기하면은 이걸 질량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물질이 가지고 있는 변하지 않는 물체의 고유한 양. 그럼 고유하다는 뜻이 뭐죠? 네, 고유하다는 뜻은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람, 킬로그램을 쓰는 것들이 대부분 질량이에요. 자, 질량은 어떤 거로 측정하냐면은 윗접시 저울이나 양팔 저울. 아까 우리 무게는 용수철 저울이나 가정용 저울로 측정한다고 그랬죠? 자, 근데 질량은 여기 나와 있는 윗접시 저울을 이용해서 측정을 해요. 자, 질량의 단위는 우리 뭐냐면 킬로그램 또는 그램. 자, 우리 아까 달에서는, 아니, 무게는 우리 뉴턴이라고 그랬죠. 힘은. 자, 근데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을 사용. 자, 그런데, 지구에서 질량이 1kg인 물체를 그 물체의 무게는 우리가 얼마냐면은 약 9.8 뉴턴이라는 걸 우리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실제 어떻게 되는지 우리 아까 메모했던 거를 잠시 생각해 보면서 복습을 해보면 돼요. 자, 우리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우리 아까 했던 거 기억나요? 자, 우리 1kg. 자, 여러분 옆에 또 어디 필기하세요. 자, 1kg은 약 1000g이죠. 1000g. 자, 1000g. 얘가 받는 우리 중력의 크기, 즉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은 실제 얼마냐면은 9.8 뉴턴이란 걸 알 수 있다고 그랬죠? 자, 반면에 예를 들어서 자, 100g짜리 물체가 있다고 칩시다. 자, 100g짜리 물체가 있어요. 자, 100g짜리 물체가 있으면 아까 1kg일 땐 9.8 뉴턴이었죠. 1000g일 때. 자, 그럼 100g일 때 중력은 얼마일까요? 네, 당연히 0.98 뉴턴. 약 1뉴턴이겠죠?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아이고, 이거 잘못 썼네요. 킬로그램이 아니라, 자, 킬로그램이 아니라 얼마죠? 자, 킬로그램이 아니라, 자, 그램으로 바꿔야 되겠죠? 자, 또 예를 들어서 300g인 물체가 있어요. 자, 그럼 얘도 중력의 크기는 얼마냐면은, 자, 1000g일 때 9.8이었죠? 그러면은 100g일 때 0.98, 즉 약 1뉴턴이고, 자, 다시 3배가 됐으니까 0.98의 3배가 되겠죠? 자, 2.94 뉴턴. 자, 약 3뉴턴이에요. 자, 지구에서는 이렇게 돼요. 자, 근데 만약에 달나라에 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네, 아까 지구 무게의 6분의 1이 된다고 그랬죠? 6분의 1이 된다고 그랬으니까는, 자, 300g일 때 따져볼까요? 300g일 때 2.94 뉴턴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은 얘를 6분의 1로 나누면 6분의 2.94, 즉 얼마가 나오냐면은 0.49 뉴턴이 나와요. 자, 그러니까는 자, 질량이 300g인 물체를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은 지구에서는 2.94 뉴턴이에요. 자, 근데 달에서는 6분의 1로 바뀌니까는 0.49 뉴턴이에요. 자, 그런데 질량은 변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우리 질량은 물질의 고유한 양이기 때문에 달에서 측정을 해도 역시 질량은 300g이 나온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실제로 보면은 우리 아까 자, 300g의 사과가 있다고 그랬죠? 자, 질량도 역시 윗접시 저울로 재보니까 300g이에요. 자, 그랬는데 달나라에서 가서 측정을 했는데도 질량 변화는 없죠. 자, 근데 자, 중력을 측정해 봤어요. 자, 중력을 측정해 봤더니 자, 어떻게 됐냐면은 자, 여기 나온 것처럼 중력을 측정해 봤더니 자, 중력 아까 질량은 똑같이 변화가 없는데 중력은 달에서는 지구에서는 2.94 뉴턴. 자, 그 다음에 달에서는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은 0.49 뉴턴이란 걸 알 수 있죠. 자, 이것처럼 무게는 6분의 1로 줄었지만 질량은 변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아까까지 했는데 이제 여러분 무중력 상태란 말 많이 들어봤죠? 자, 무중력 상태. 자, 여기 책에 나온 것처럼 자, 무중력 상태가 돼요. 자, 무중력 상태가 되면 중력이 없다는 거죠? 우리 중력은 무게랑 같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중력이 없다는 거는 곧 무게가 없다는 거예요. 즉, 무게가 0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중력 상태에서는 서로 다른 물체의 무게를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영화들 보면 무중력 상태에 가면은 사람들이나 물건들이 어떻게 돼요? 둥둥 떠 있죠? 자, 그래서 이게 누가 물체가 무겁다, 둘 다 무게가 0이기 때문에 무게를 느낄 수가 없어요. 자, 근데 반면에 자, 질량이 다른 두 물체를 같은 크기의 힘으로 밀면 질량이 작은 물체가 더 빨리 먼저 나가요. 자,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네 탄다고 생각해 볼까요? 자, 이렇게 A란 B쪽 마른 친구가 있고, 자, B라는 이렇게 퉁퉁한 친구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자, 누가 더 질량이 클까요? 당연히 B가 더 질량이 커요. 그럼 여러분 그네를 밀 때 누가 더 잘 밀리지 않아요? 네, B 친구는 같은 힘을 가해도 잘 움직이지가 않죠? 자, 그래서 자, 여기 나온 것처럼 똑같아요. 무중력 상태에서 A랑 B 사람을 밀어봤는데, 자, 어떻게 되냐면은 그네 타는 것 같이, 자, 똑같은 힘으로 밀면은 B는 잘 느리게 움직이고요. A는 빠르게 움직여요. 자, 이 방법을 이용하면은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 곳에도 질량의 어느 정도 질량을 비교할 수 있어요. 자, A라는 뭐 C라는 물질이랑 자, D라는 물질이 있다. 자, 근데 무중력 상태에서 얘는 밀었더니 이렇게 느리게 가고 얘는 빠르게 간다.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누가 더 가볍다고 할 수 있죠? 네, C가 더 가볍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방법으로도 여러분 질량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